과연 석탄이 나오긴 할까? <laughs> 이 세상에 석탄이란 게 남아있긴 할까? <laughs> 이게 갑자기 의문이 들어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동굴은 있긴 할까? 어, 부정적인 생각이 드네요. 오씨, 뭐. 어, 진짜 왜 이렇게 안 죽지? 오씨. 석탄이 왜 없지? <laughs> 왜, 왜 석탄이 없지? 어, 용암이 있는데? 뭐지? 아니, 석탄, 석탄 같은 광맥은 하나도 안 보이고 이게 지금 맞나? 이게? 일단, 일단 내려가 봅시다. 어, 이 정도 규모면 석탄 하나는 나와줘야지. 어, 진짜 광맥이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 이게 지금 진짜 어두워서 못 보는 걸 수도 있는데 이게 지금까지 진짜 보인 게 하나도 없어요. 와. 어후, 나왔네요. 어, 우리 집이 저쪽인가? 어, 맞네, 맞네. 저쪽으로 가자. 여기다가 설치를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뭔가 농사를 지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지금 식량이 애초에 없기 때문에 농사를 해야 되는 것도 있어요. 이렇게 하면 만들 수 있나? 어, 되네. 되네. 이게 뭐야? 인퍼름 에센스? 이게 뭐지? 이것도 못 쓰네. 꽃의 비료. 어? 씨발 날린 거 같아. 일단 나무를 다 캐봅시다. 주변 나무를 캐서 좀 뭔가 집 같은 걸 일단 먼저 만들어서 쟤네들이 못 오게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캐서 재료. 아니 여러분, 그 막 나무를 캐다가 목탄이 나왔, 야, 숯이 나왔네요. 아무튼 어 요걸로 한번 횃불을 만들어 볼게요. <laughs> 일단 어 여기 이렇게 좀 나무는 대충 이 정도 캤으니까 집을 만들어 볼까요? 요걸로 만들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뭐 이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요? 이 뭐 문도 만들 수 있나? <laughs> 그러네? 어, 당황스럽네. 일단 만들어 볼까요? 뭐 그냥 여기 바깥 풍경 볼 수 있게, 일단 여기 바, 뭐지? 강 방향을 볼 수 있게. 뭐래, 뭐 이 정도는 캐도 되겠지? 뭐 그렇게 큰 영향이 안 가지 않을까? 이건 환경에? <laughs> 괜찮겠지. 창문 이제 딱 공간 남겨두고 여기만 이제 채워서 천장 만들고 나중에 뭐 꾸밀 수 있겠죠 더. <laughs> 이러면 나무 더 캐와야겠다. 어, 너는 안 돼. 너는 좀 많이 위험해. 좀 거리를 두자.
어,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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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있다. <laughs>
Nice.
어, 유리 나왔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대충 그냥 뭐 동물 같은 게 있을 수도 있나? 그런 정도. 뭐 섬인 것 같은데 그냥 이게 어, 멸망해버린 뭔가, 뭔가 섬에 갇힌 <laughs> 그런 느낌 아닐까. 오케이. 집도 일단 대충 이 정도면 된 것 같죠? 그냥 상자 만들 수 있는지 볼까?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놓자. 이렇게 하고 그러면 어? 어? 신비로운 빨간색 꽃? 뭐지? 잠깐만. 퀘스트북. 어? 아, 맞다. 이거 보상을 주지 이게. 아, 일단 보상 받고. 세라믹 양동이는 어떻게? 아, 점토. 이 점토로 양동이를 만들어야 돼? 아, 와우.